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입니다. 자, 우선 3주를 잘 견뎌온 당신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 마지막 다이어트 수업은요, 뭘 먹고 운동을 어떻게 하고 이런 얘기와는 차원이 좀 다릅니다. 정말 여러분의 다이어트를 완성하는, 체중을 감량하고 그것을 쭉 유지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얘기들입니다. 실제 제가 진료실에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꼭 해드리는 말이기도 한데요. 여러분이 제 진료실에 초진으로 오신 분들이라고 생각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장 쉬운 다이어트가 뭘까요? 굶기입니다. 반대로 가장 어려운 다이어트는 제대로 먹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쉬운 방법 말고 힘들더라도 여러분이 살이 찌는 생활 습관을 정말 제대로 개선해서 꾸준히 실천하고 그 결과 다이어트에 성공한다면 여러분이 얻는 성과는 단순히 저울의 눈금만 줄어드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요. 여러분이 그동안에 살이 찌는 습관 자세히 한번 볼까요? 몸의 에너지 대사가 왕성한 아침 시간은 가능하면 침대에 누워서 보내다 보니 살 빠지는데 꼭 필요한 아침 식사는 스킵해버리고 밥은 먹고 싶을 때 먹고 싶은 음식을 고르시죠. 커피는 달콤한 크림이나 설탕이 가득 들어가야 제맛이죠. 자, 늦은 저녁에 TV 앞에서 편한 자세로 오늘 수고한 자신에게 달고 기름진 음식들을 선물하기도 합니다. 자, 최종적으로는 길게 누워서 스마트폰이나 게임기를 만지면서 늦잠을 자는 습관들 포함될 겁니다. 자, 달콤은 하지만 결코 건강하지 못한 습관들을 청산하고 다른 생활 모드로 들어가신다면 바뀌어진 생활 습관은 다이어트 성공에만 여러분을 머물게 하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습관의 변화는 쌓이고 쌓여서 지금까지와는 다른 생활이 되고 그 생활의 연속이 결국 우리의 삶이 되는 겁니다. 맞아요. 지금 바로 그 방식대로 노력하고 있는 여러분 얘기입니다. 앞서 첫 주에 제가 쉽게 말씀드렸지만 비만에서 헤어나지 못한 이유는 방법 몰라서가 아닙니다. 실천을 못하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다이어트 할 때 가장 많이 입에 올려야 하는 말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런 말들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입니다. 날씨가 안 좋지만 또는 야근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동을 짧게라도 했다면, 아침에 입맛이 없지만 또는 익숙하지 않은 아침 식사 대신에 30분 더 누워있고 싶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침을 차려 드셨다면, 밤에 보고 싶은 영화가 있고 게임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싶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일 아침 운동을 위해 12시에는 핸드폰을 내놓고 잠자리에 드셨다면, 동료가 선택한 크림 범벅과 달콤한 음료가 날 유혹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 하고 크게 외치는 순간들이 계속된다면, 자, 이런 수많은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쌓이고 쌓여서 여러분의 몸무게가 변하고, 그리고 여러분의 생활이 변하고, 최종적으로는 여러분의 삶이 변하는 그 시작이 될 겁니다. 비만 치료를 하다 보면 생활을 교정하기 가장 힘든 분들이 누구일 것 같으세요? 바로 부인들에게 끌려오는 40, 50대 남성분들이죠. 이분들은 배가 둥근 공같이 팽팽하지만 난 문제없어, 내 몸은 내가 제일 잘 알아, 이런 얼굴을 하고 진료실에 앉아있곤 합니다. 정말 저랑 대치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업무상 어쩔 수 없다고 하시지만 주 5회 이어지는 술자리의 절반 이상은 본인의 의지가 분명 관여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제 꽤 이력이 나다 보니까 이분들에게 맨손으로 덤비지는 않습니다. 이분들에게 가장 위협적인 건 이미 위태롭게 상한가를 달리고 있는 건강검진상의 숫자들이죠. 콜레스테롤, 혈당, 중성지방, 지방간으로 인한 간기능 이상 등등등 거의 엇비슷한 수치들을 가지고 오세요. 자, 그런데 말이죠. 이 고집센 남성분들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하신 것처럼 한두 가지씩 생활을 교정함으로써 체중 감량 효과를 경험하고 나면 생각지도 못한 행보들을 보이곤 합니다. 체중을 감량하고 옆구리 살이 없어지고 허리 벨트의 눈금이 한 단계씩 변하면 이 중년의 남성분들이 하는 일은 복근에 욕심들을 내기 시작하세요. 저는 이분들의 변화를 정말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늦은 밤에 술자리에서만 얻던 위로와 차원이 다른 성취감, 만족감, 그리고 그 다음 성취를 위한 동기부여가 이어지게 되는 거죠. 자, 이 단계까지 가고 나면요, 말 그대로 여러분 몸은 스스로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필요 없는 단계인 거죠. 자, 이분들에게는 운동은 동의할 필요도 없어요. 치료 초반에 그렇게 위협을 해도 절대 없다던 운동 시간들을 본인 스스로 만들어내기 시작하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더 이상 술이나 당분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런 음식들이 일시적으로 가져다주는 만족감, 행복감은 아주 짧은 반면에 곧 이어서 오는 자괴감이나 후회와 더불어서 육체적인 피로감, 또 부정적인 변화들을 길게 겪어내야 한다는 걸 이미 경험해 봤기 때문이죠. 그런데 반대로 바뀐 식단과 생활 습관은 더 이상 참고 견디는 단계가 아니라 최상의 컨디션과 젊게 바뀐 몸, 그리고 무엇보다 내 자신에 대한 내가 정말 대단하다는 성취감으로 보답을 해줍니다. 저는 이런 분들을 간간히 진료실에서 만나게 되는데 이런 변화를 지켜보는 저조차도 행복하게 됩니다. 누군가가 성장한다는 것, 나아진 삶으로 옮겨간다는 것은 젊은이들에게만 주어진 특권이 절대 아닙니다. 인생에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은 의외로 많지 않아요. 하지만 몸무게 정도는 내 스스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바닥에는 습관이 바뀌어져야 하고, 또 바뀐 습관은 내 생활을 바꾸고 그 생활은 인생을 바꾸기도 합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짧은 이벤트가 아닌 올바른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성공한다는 건 단순하지도 않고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평생 이어져야 하는 생활 습관의 변화, 그것이 다이어트의 마침점입니다. 자, 25년차 비만 치료 전문가의 결론이기도 하고요. 여러분의 성장을 응원합니다.